새로운 강의가 오늘 시작됩니다. 우리가 이제 신학 공부하면서 제일 큰 바울 신학에서의 그 주제는 in Christ라고 하는, 예, en Christos라고 하는 이, 이 그리스도 안의 신학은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나 이것을 어, 우리가 공부할 때는 열심히 했는데 삶에 있어서 적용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어, 금은별 목사님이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요약해 주시고 진행하게 되는데 아주 기대감이 있고요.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오랫동안 여기저기 신학 공부도 하고 뭐 다 했지만 오히려 그런 것들이 배우는 것으로 그냥 끝나고 삶 속에서 적용되지 못하는 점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이 지금 김은성 목사님, 제가 금은별 목사님인데 이 금은별 목사님하고 같이 우리가 이거를 정리를 다시 하고 다시 리바이벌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도록 공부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김은성 목사님 강사님 모실 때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면서 환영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환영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 일과 그리스도 안. 예, 우리가 in Christ 박 목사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요. 나는 믿음 없이 하는 <coughs> 믿음 없이 하는 여기 이제 가로가 있습니다. 이제 가로넣기 하시기 바랍니다. 제 이제 앞으로 가로넣기 안 드릴 겁니다. <laughs> 예, 보통입니다. 보통. 보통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보통의 고백들을 거절합니다. 나는 믿음 없이 하는 보통의 고백. 우리가 보통 하는 말들 보면요, 믿음이 없이 하는 고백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이 좀 깁니다만은 나는 믿음 없이 하는 보통의 고백을 거절합니다. 세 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는 믿음 없이 하는 보통의 고백들을 거절합니다. 나는 믿음 없이 하는 보통의 고백들을 거절합니다.
거절합니다.
나는 믿음 없이 하는 보통의 고백들을 거절합니다.
거절합니다.
오늘 이후로 평상시에 하는 고백들, 이 고백을 바꿔야 할 것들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큰 축복이 성령님 안에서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켜놓으시고 함께 하겠습니다. 다 켜놓으시고요. 힘을 모아서 우리 소리 켜놓으시고 같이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예, 권세 일과와 이 그리스도 안의 일과가 너무 통하는 걸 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향기죠. 냄새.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서 그리스도에 나, 나타내는 향기가 되어야 되는데 남, 냄새를 나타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는 나타내면 되는 겁니다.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패배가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나는 나타내, 나타내는 향기입니다. 예, 이런 말씀이 있으니까요. 그리스도 안이라고 하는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자, 고린도 일서 삼 장 일 절로 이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우리는 주님이 나타나시는 것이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 같을 줄 안다 그랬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런 말씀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놀라운 축복이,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아, 영적인 법칙 중에 하나는, 자, 밑에 있는 말씀입니다. 영적인 법칙 중에 하나는 우리의 고백, 고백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고백이 우리의 삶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고백과 지배입니다. 고백이 지배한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깨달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통 고백이라고 말하면, 보통 고백입니다. 말하면 우리가 죄를 고백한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고백합시다 하면 죄를 고백하는 게 체질화됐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이 그것을 입증합니다. 자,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서신서에서 극히 소수, 소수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소수인 부정적인 면의 고백입니다. 소수인 부정적인 면의 고백입니다. 잠깐 생각해 보시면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체질이, 본성이 의의 본성을 가진 사람들이 됐습니다. 구약의 죄의 본성을 가진 사람하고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죄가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 죄를 자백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요, 미쁘시고, 미쁘시라는 게 믿음직스러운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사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죄를 사하신다는 말씀에 초점을 맞추시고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는 죄를 자백하면서요, 체질화되어 있습니다. 일주일 후에 또 그 죄가 생각나고 또 자백합니다. 어떤 분은요, 일 년 전에 죄를 또 자백합니다. 그런데 자백하면은 그분은 믿음직한 분이시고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신다 했거든요. 물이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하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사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죄를 고백하면서 사는 게 보통 고백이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소수인 부정적인 면의 고백이 너무 많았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요. 성경은 긍정적인 측면을 훨씬 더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그 죄 고백에 대해서는 몇 마디 없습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측면에, 측면은 훨씬 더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증거를, 증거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증거를 더 많이 말하고 더 많이 보여줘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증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증거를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자, 믿음의 고백에 대한 내용을 아랫부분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아멘. 이 구절은 죄 고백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고 입술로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가로넣기입니다. 믿음의 고백입니다. 교회에서요, 참회의 기도를 쭉 하는 거, 그거 굉장히 좋, 좋죠. 참회의 기도를 쭉 하는데, 그리고 고백을 하죠. 그런데 믿음의 고백도 그 못지않게 참회의 기도를 일 분간 했다면 믿음의 고백은 한 이 분, 뭐 두 배, 세 배, 뭐 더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믿음의 고백이 너무 없었다는 거죠. 자, 그런 걸 좀 우리가 정말 그, 어, 참, 좀 생각해 볼 문제죠. 자, 잠언 육 장 이 절입니다. 잠언 육 장 이 절 시작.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우리가 말하는 것은 의인의 말이에요.
의인의 말이요. 자신에게 여러분 말할 수 있으시죠? 우리가 말하는 것은 의인의 말이요. 예수님 영접하고 거듭났습니다. 어, 예수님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예수님 부활하심을 의롭게 했습니다. 그 예수님 믿음으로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의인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것은 의인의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역사하는 힘이 큰 고백입니다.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고백, 즉 우리가 말하는 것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여러분, 지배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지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고백, 즉 우리가 말하는 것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걸 믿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던지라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아멘.
사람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믿고 말하는 것은 항상 가로넣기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마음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고백은, 고백은 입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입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고백은 입에서 나옵니다. 마음과 입이 일치가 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고, 시인하고 쓰시고요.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의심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의심하지 않으면 말한 그대로를 갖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입으로 시인합니다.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것까지는 참 좋은데 믿습니다 라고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의심해버려요. 그러니까 응답이 없는 거죠. 의심하지 않는 것까지도 결부시켜야 합니다. 내가 입으로 시인하고 믿고 일어났을 때 의심하지 않고 그것을 갖고 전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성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예, 이 믿는 도리, 이건 늘 배우셨, 우리 함께 나누셨지 않습니까? 호모로기아, 고백입니다. 고백. 그게 우리가 믿는 고백을 굳게 잡을지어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요, 우리가 굳게 잡아야 할 고백은 무엇인가? 고백은 무엇인가? 도리는 무엇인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굳게 잡으라. 믿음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보시면요, 의의, 의의 본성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의의 본성을 강조하는, 의의 본성을 강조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은 의의 본성을 강조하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에 대한 고백이다. 이런 뜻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진지하지만 참 놀랍습니다. 그리스도인 참 진지합니다. 그러나 연약합니다. 연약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연약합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은 진지하지만 연약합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그것은 성경이 그들에 대해 말하는 능력의 고백들을, 능력의 고백들을, 능력의 고백들을 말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능력과 거의라고 쓰시면 되겠죠? 참 놀랍게도 그리스도인들이 연약합니다. 왜 그럴까요? 진지하지만 연약합니다. 기도도 참 많이 하지만 연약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한 능력의 고백들을 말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능력의 고백을 많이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떤 지위를 가졌습니까? 지위입니다. 우리의 지위가 뭐냐? 어떤 지위를 가졌습니까? 저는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엄청난 지위를 갖고 있는데도 그걸 발휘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스도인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을 자격이 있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자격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내일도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 자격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에는 값싼 내용이란 전혀 없습니다. 값싼 내용이란 전혀 없습니다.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준다 그러니까 값싼 것인 줄 아는데요. 이건 전혀 값싸지 않습니다. 모두 고가입니다. 고가, 고가라고 쓰시면 한문으로 그 고가를 써놨습니다. 고가입니다. 모두가 아주 값이 비싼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 귀한 것을 가지고 있다는 진리를 모릅니다. 그래서 적용하지 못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누리는 믿음의 거장은 극히 소수라는 사실입니다. 소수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요, 열 명의 사람, 소수 열 명의 사람은 소수입니다. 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다면 오늘 이 자리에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명입니다. 더 이상 또 저 청취하는 분은 있겠죠? 열일곱 명 되는 우리가 도성을 살리고 선교지를 살리고 서울을 살리고 우리가 나라를 살리는, 우리가 있는 각 처소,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선교, 선교 나라를 살리는 그런 귀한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리는 소수에 해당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요, 한번 그 새카맣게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건요 못할 말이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은혜롭지 못하다. <clears throat> 나는 의인이라 말할 수 없다. 나는 가나안, 가나안을 정복할 수 없다. 나는 다스리는 왕이 될 수 없다. 예, 여기까지 이런 말들을 여러분 이제 거절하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다가 이렇게 얘기하다가 여호수아 갈렙 아닌 수많은 수많은 그 얼마나 숫자가 많습니까? 수십만이 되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다가 광야 같은 세상에서 방황하는 순례자라 노래하며 스스로 험한 세상에서 살다가는 나그네라고 소곤소곤거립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는요 방황하는 순례자가 아닙니다. 이런 복음성가 가운데서도 방황하는 순례자 이런 노래를 부르면요, 그, 그저 정서적으로 뭐 좀 애수에 적기는 적기는 적겠죠. 그래서 저는 그 노래를 요즘 안 부릅니다. 옛날에는 엄청 많이 불렀습니다. 예, 그런데요, 그런 말씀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탁 차단이 되더라고요. 자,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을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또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그 값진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았는데 왜 왕노릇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순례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것이요, 성경이 말한 대로, 성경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말한 그대로를 고백한 적이 거의 없다면 옛 것으로 사망의 왕노릇하게 하는 것을 아직도 허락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허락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성경이 말한 대로 하지 않고 옛 사망, 옛 것에, 육의 생각, 사망의 왕노릇하게 옛 것에 옛 것을 허락하고 있었다는 거죠. 새 사람인 그리스도인들은 올바른 고백을 굳게 붙잡아야 하는데 그것은 언제나 성경이 강조하는 대목입니다. 강조하는 대목입니다. 강조입니다. 예, 성경이 강조하는 대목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것과는 반대인 잘못된 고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반대라고 하는 말을 거기 쓰라고 그랬죠? 예, 반대인 잘못된 고백을 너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고백이란 뭐냐? 그리스도 밖에 있는 패배, 실패, 사탄의, 사탄의 주권에 대한 고백입니다. 주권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이 사탄의 주권에 대한 고백을 우리가 너무 많이 하는 거죠. 아침에도 피곤하다, 지치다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제 곁에 있는 사람이 오늘 아침 일어나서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런 고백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고백을 여러분 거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줄 알고 살았습니다. 너무 많은 걸 그리스도 밖에 있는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입니다. 자신도 모르고 그렇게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마귀의 역사를 어떻게 견딜 것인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의 억압 속에서 얼마나 있을지, 마귀의 억압 속에 얼마나 오래 있어야 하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이 하는 말들이 그들이 가질 소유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소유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는 말을 우리가 가진다는 거죠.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 말 잘해야 합니다. 자, 신앙인의 잘못된 고백은 하나님 아버지가 실패자라고 무의식 중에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이요, 잘못된 고백하면 하나님이 실패자라고 그걸 무의식 중에 선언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 하나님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패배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닙니다. 만일 당신이 패배에 대해 말한다면 마귀의 역사입니다. 역사. 마귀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 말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패배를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음부의 권세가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우리는요, 성전된 몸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성전된 몸인 우리도 이기지 못합니다. 성전된 몸이 함께 모여있는 공동체 교회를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성전인 우리의 몸도 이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인 성전된 교인들이 모여있는 교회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음부의 권세가 전혀 이기지 못한다. 그래서 주께서 당신에게 말한 것을 말함. 그래 제목을 그 밑에 소제목으로 삼았습니다. 주께서 당신에게 말하는 것을 말하라. 주님께서 나에게 말한 것을 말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자, 로마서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죄가 사망에서 왕노릇한 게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제는 의가 왕노릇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의의 말씀을 많이 선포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고백했던 것들을 이제 거절하고 이제는 믿음의 고백, 하나님 안에서 특별한 고백, 놀라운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고백을 많이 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요. 지금 왕노릇 하시나요? 아니면 언제부터 왕노릇 하려고 하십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간증하고, 간증을 쓰시기 바랍니다. 간증하고, 고백하고, 고백하고, 선포하는, 선포하는, 예, 그리스도의 말씀을 간증합니다. 고백합니다. 선포하는 왕의 생활을 믿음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거죠. 당신은 강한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주님께서 당신에게 말하시는 것을 계속 말하십시오.
할렐루야.
주님께서 말하시는 것을 계속 말하십시오. 이런 말은 많이 말할수록 주님은 당신이 하나님의 생명인 영생 안에서 왕노릇하게 하십니다. 믿음은 사랑과 같습니다. 가족의 사랑은, 여러분 사랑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가족의 사랑은 서로 고백할수록 풍성해집니다. 여러분 가족들이 서로 오손도손 만나서 막 고백할수록 사랑이 풍성해집니다. 자, 당신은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 믿음의 말을 오손도손 많이 하라는 거죠. 이 고백을 할 때에 가족의 사랑은 서로 고백할수록 풍성해지듯이 하나님의 가족은 하나님 말씀을 고백할 때에 풍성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예수님의 생애와 고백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항상 본이 되시죠. 예수님의 생애에서 어떤 고백을 하셨는가, 그걸 보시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모든 혜택을 고백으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공적인 사역이 시작되고 십자가에 달릴 때까지 이런 것을 고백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서 나와 세상에 왔고 나와 세상에 나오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예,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나와 세상에 왔다. 그리고 나는 그곳에 간다. 이렇게 하셨죠. 자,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아버지를 보리라 하느냐.
예, 아, 예수님은 아버지를 보여주는 분이시죠. 아버지를 보여주시는 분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오 절 사십육 절 시작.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자, 예수님은 나는 뭐뭐다 정체성을 분명히 하셨다. 우리는 그걸 본받는 거죠. 그래서 일, 이, 삼 해가지고요. 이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을 추려가지고 이렇게 예수님이 하신 고백을 여기 썼습니다. 우리 한번 일, 이, 삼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나는,
나는 아버지께로 왔다. 내가 세상을 떠나면 아버지께로 간다. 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나를 보는, 보는 자는 아버지를 보는 자다. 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다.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는다.
거하지 않는다.
예, 성경은 성육신 되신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여러분이 누구인지를 고백하는 이유입니다. 이유입니다. ἐγώ εἰμι 이유입니다. 육신적이 아닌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내가 누구인지를 고백해야 합니다. 이것이 굳게 잡아야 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고백입니다. 예, 여러분이 보통 고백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실패, 좌절, 피곤 이런 고백하지 마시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듬직한 믿음의 고백을 많이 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항상 이기는 자의 삶을 갖고 살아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 고백을 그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었다.
보라,
자녀라고 쓰시고요.
자녀가 되었다.
그 다음 밑에는 상속입니다. 상속. 상속을 쓰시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상속자다.
상속자이다.
예, 그 다음 계속합니다. 나는 하나님부터 났다. 성령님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심을 친히 증거하신다. 나는 담대히 하나님의 가족임을 선포한다. 가족입니다. 예. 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고 예수님을 통해 생명 안에서 패배, 질병, 유혹, 실패, 모든 흑암의 권세를 다스리는 왕이다.
아멘.
흑암의 권세를 다스리는 왕이다. 나는 부정적인 고백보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 자라간다.
고백보다
이 모든 축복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가능하다. 가능하다. In Christ. 이렇게 외치는 거죠. 이 모든 축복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가능하다. 그리고 여러분 그 마지막 그 공간에 In Christ라고 한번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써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입니다. 주님, 예수님 안에서 모든 은택을 누리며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n Him. 이거 보니까요. In Christ 해놓고 In Him이라고 했더라고요. 대문자로요. Him을 갖다가 대문자로 써놨더라고요. In Him. 이게 바로 In Christ 이렇게 되더라고요. 나는 그분 안에 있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백 가로넣기 채웠으니까요. 한 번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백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상속자다.
나는 하나님부터 낫다.
하나님부터 낫다.
성령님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아버지 되심을 친히 증거하신다. 나는 담대히 하나님의 가족임을 선포한다. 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고 예수님을 통해 생명 안에서 패배, 질병, 유혹, 실패, 모든 흑암의 권세를 다스리는 왕이다.
선물을
왕이다.
나는 부정적인 고백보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 자라간다. 이 모든 축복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가능하다. In Christ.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안에서 모든 혜택을 누리게 하, 누리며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n Him. 할렐루야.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새로운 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늘 말하고 또 설교하고 듣고 예, 공부했던 새롭게 다가오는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하는 귀한 주제에 오늘 일과 있는데 앞으로 오가까지 계속 진행하면서 또 그 이후에 어떻게 하나님 인도하실지 기대가